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팔월 이십팔일 부산 연제구 케이이비 하나은행 연산동 지점에서 열린 하나금융 상생형 공동직장 어린이집 영남지역 일 호 개원식에 참석했습니다. 이날 개원식에는 박승 하나금융그룹 사회공헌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해 함영주 하나금융그룹 부회장, 이성문 부산시 연제구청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 어린이집은 지역 중소기업과의 협약을 통해 어려운 보육 여건에 놓인 지원 대상 기업 재직 직원 자녀가 우선적으로 입소할 수 있도록 한 영남 지역 첫 번째 상생형 공동직장 어린이집입니다.
어, 이건 대중소기업의 상생 협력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, 그런 의미 이외에도 어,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, 그리고 어, 저출산 문제에 대응한다라는 그런 큰 사회적인 의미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어, 대기업들이 이와 같은 상생형 공동직장 어린이집 어, 설치에 좀 동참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어, 이 대기업들의 이런 활동에 정부도 적극 지원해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맞벌이 부부들이 마음 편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고용노동부가 힘을 보태겠습니다.